우와.
와.
만두랑
만두 진짜 맛있겠다. 만두 먹고 싶어요.
통 크다.
약수하죠, 여러분들의. 자, 오늘도 이렇게 <laughs> 피글로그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laughs> 이렇게 뭐 하나씩 씌워, 씌워드리고 그렇게 했네요. <laughs> 누구시죠?
저 사람 누구예요?
오늘은 지다승끼도 함께합니다. 새로운 멤버. 아직 그림 실력이 드러나지 않은 멤버들.
잘 그린대요.
야, 잘 그린대.
오해세요.
<laughs> 자, 다 들어왔어? 나는 빠글이고 맵탱은 무슨 맛일까? 고탱인가?
네.
못 자 먹으면 밤에 못 자 누구야?
저요.
<laughs> 피카소?
피카소 접니다.
아, <laughs> 뻔뻔하네요. <laughs> 민보 만보 지존이 이지다.
네, 이지다.
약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만든 닉네임 같은.
영어로 지존 했더니 대문자 돼가지고 한글로 바꿨어요.
지존.
지존.
아. 승끼. 오늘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자유주제로 하겠습니다.
어.
그냥 조금만 관련만 있으면 돼요.
네.
어, 오케이.
네, 뭐 퇴근하는 산타 할아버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오.
오케이, 감사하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let's go.
빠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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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글
떨린다.
아, 문장을 생각을 안 하고 들어왔네.
나 벌써 했어.
나 벌써 했어. 내가 아.
아, 내가 내가 먼저 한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막장 막장 제시어했어. 어떻게 미안하다.
오.
어!
어, 뭐야? 아, 진짜?
그치, 이런 거지.
아, 이런 거구나.
아, 이거 하나 성공해보자.
어, 아, 이거 안, 안 되잖아.
근데 이거 정답이 맞춰져요? 아니, 진짜로. 제가 갈틱폰 처음 해봐가지고.
이게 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안 맞춰, 더럽게 안 맞춰져요. 그래서 야, 진짜 쉬운 걸로 내자 해서 하면 가끔 간헐적으로 될 때가 있어요.
어렵다. 이게 뭐야?
어, 이거 약간 스킨, 스킨톤인 것
어, 가로로 그리면 가로가 나와요.
다음에 뭔지.
같은데?
해, 해보세요.
이, 끝.
어, 뭐야?
오.
나랑 똑같은 거 왔어, 지금.
뭐야?
잠깐만.
응?
문제인데요?
응?
아, 이, 그치.
아,
이런 건 쉽지.
뭐야? 뭐야?
에헤이.
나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는데?
유행도 다 지난 거를 이거를. 어, 뭐 어떻게 생겼더라?
아,
뭐, 뭐.
어.
와, 나 그 사이 그림 실력 늘었어.
멤버님 제 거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멤버 또 컨닝해.
아니.
아, 빅면서.
어? 어? 그리고 뭐 그리고
아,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뭐, 이 뭐지? 슈면 뭐냐?
<laughs> 그거 지난번에 내가 쓴 건데. <laughs> 쉰내 안 돼. 비 맞았었어.
어, 그런 그런 냄새다.
응, 응. 어, 다 했다!
어, 뭐야?
와, 금방 하네.
어.
자, 보, 한번 볼게요. 다들
네.
예.
잘했죠?
공개 느낌 있는데?
<laughs> 제 앨범 김구.
아,
아.
아, 뭐야 이게 누구야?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맞춰?
빠그리.
와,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왜?
맞네, 이게 일로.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빠블리였구나.
아, 이게 또 <laughs> 하필 또 처음 해보는 지다한테 갔어요?
저는 진짜. 어, 바로 왜 안 나오죠? 기다려야 되네.
아, 제가 표시해야 돼.
아.
와!
<laughs> 나름 김구라를 표현했어요.
오! 어, 잘했는데?
잘했는데?
어, 그림 잘 그린다.
잘했는데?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맞죠?
과연?
아, 누구야? 아니, 민보 말투 있어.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누구야?
피카소한테 왔습니다.
피카소. 아.
아, 아.
김구라가.
어.
어, 어, 어.
와, 그림 진짜 잘 그려.
진짜 잘 그리신다.
근데 왜 이렇게
나야.
어?
구경이 아니라 나라니까?
진짜?
맵탱.
어, 진짜 못 그려. <laughs> 잘 그렸다.
왜 내가 나 아무도 안 그리는데 왜 나야?
근데 마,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낸 제시어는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아, 어쨌든 김구라 씨가 고탱이 됐네요.
음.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웃길 줄 알았어요. 자, 고탱. 아니, 이게 왜 크리스마스랑 관련된 거?
크리스마스 로맨틱하잖아요.
어,
로맨틱하지 않나요?
<laughs> 굿나잇.
크리스마스에 이제 바이바이. 크리스마스 이브에서 good night kiss.
아!
아!
승기 그림 실. 어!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어, 어떡하냐 저거.
왜 서로 털 같은 걸 먹고 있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
달, 아, 성탄절.
피카소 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
어.
아,
아,
나쁘지 않아.
센스 있어.
굿나잇에서.
어떻게?
<laughs>
오, 대박.
귀엽다.
입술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아, 진짜.
피카소.
아.
와.
할 수 있어. 빠그리.
약간 주경님 닮은 것 같아.
아, 이게 제시어가 마지막으로 끝나는구나. 맞춘 거 아닌가요?
맞추는 거지.
얼추 얼추.
굿나잇만 빼면
한 사십 점.
사십 초.
아.
이번엔 맞출 듯.
한번 봐.
주경. 산타는 산타.
어?
아.
어?
어?
이걸
내 그림이다.
아.
아, 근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어, 이게 그렇게 됐구나.
아.
많이 늘었다. 아 이거
아!
아!
왜 스키를 왜
아니.
아, 왜
스키를 그렸어요?
아니, 저거 그거 폴, 아니, 폴 말고 그 뭐야. 이게, 이게.
아 스키 아니었어요?
저 진짜.
안 돼!
아!
눈 오는 날 산타가 스키타고?
<laughs> 진짜 팩트밖에 모르는 사람.
아, 산타가 산탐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아이, 아이, 펄을 그리지 말걸.
다음.
어, 근데
피카소,
똑같은 거지?
나도 똑같아.
조태훈, 그니까.
아, 산을 타는 그냥 할아버지야.
어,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
아.
음, 제가 그렇습니다.
그래, 이거, <laughs> 아, 그래, 아!
아, 이것도. 야, 둘 똑같네.
아, 이거 느낌 있지 않아요?
아니, 근데 왜 할아버지를 눈으로 그려? 아, 그래서 루돌프인 줄 알았지.
아, 루돌프가 왜 옷 그릴 시간 있냐고.
뭐야?
뭐야?
산타는
아, 산, 아, 산타 이꼴 루돌프가 됐어.
아.
어, 제가 이거를 적어서 딱 하는 순간 끝나버렸어요.
아,
일 인?
일 인.
<laughs> 아니, 일 인 뭐 기업 이렇게 하려다가
일 인 기업이 왜 나오죠?
혼자 다 하니까.
아, 산타 그룹.
아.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일.
넌 선물을 못 받아.
민보, 만보.
뭐였지?
음.
그러니까.
제가 되게 좋아하네.
어, 이거 누구야?
아, 주경?
어.
진짜 잘하셨다.
야, 대박. 우와, 가자.
와, 간다, 간다, 간다.
나, 나 이거 잘한 것 같아.
아, 이거 다리를 제로투에서 그렇게 벌리지는 않는데.
제로투가 다리를 이렇게.
이거 멀리면 어떡해?
어, 이거 모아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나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아, 장수 뽕댕이잖아.
장수풍뎅이.
안 돼!
안 돼. 다리를 모아 제발.
우와!
잘 그렸죠?
음, 아, 아쉽다.
루폴프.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이것도 안 되네.
아.
와, 이게 다 안 되네.
이지다.
와우.
<laughs> 제시어. <laughs> 착하다.
어, 그죠?
야,
이런 거.
어린이를 표현하고자 정말 작게 그렸어.
야. 그러니까.
저, 종이 날아가는 거.
<laughs>
오.
맞아, 이런 거 딱 생각했어요.
아.
나 그래서 너무 구세군 냄비에 돈 넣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렸어.
아니, 근데 약간 왜.
아, 뭐야. 이, 이 사람은 또 왜 이렇게.
그러니까.
왜, 왜?
왜 껌을 버리지? 춥게 입은 사람.
그 꽝을 왜 버려?
아니, 근데 너무 쓰레기 오물을 버리는 것 같이 그리지 않았어?
십 원짜리, 백 원짜리예요.
야, 이게 뭐야?
열심히 그렸다. 이게 뭐야?
뭐 이거, 이거는 나홀로 집에 아니야?
아, 산타가 급식수혈.
아하.
아, 크리스마스 아, 진짜.
아, 우리 호흡이 안 맞습니다.
과연.
오!
아, 맵탱 먹는 산타야?
우와.
아, 여기서 노란 머리 그려서 또 아까 걔가 됐네.
아.
정확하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와. 두 분.
그래도 맵탱인 걸 맞췄어요.
또 재능 낭비.
오!
오.
<laughs> 어떻게 맞췄대?
그래도 맵, 그 고탱인 걸 그려가지고 맵탱이 됐네. 아니,
이거였구나.
야, 야,
왜?
아니, 왜,
쟤.
왜?
왜 이렇게 돼?
벌 받는.
감자튀김을
너무 감자튀김 같아서.
감자튀김.
아, 망했어!
와.
아,
아이, 그쵸?
몸풀기였죠, 이건?
네.
좋아요.
음, 그러면 아예 크리스마스도 없애고 랜덤 주제.
네. 랜덤 주제.
좋아요.
시작! 제시 없는 생각 못했네? 음,
과연 자, 친구들아,
그림 잘 그리는 사람만 걸렸으면 좋겠다.
친구들아 잘할 수 있겠지?
진짜 그냥 랜덤 제시어입니다.
소.
오케이, 오!
와, 뭐야?
<laughs> 와, 너무 예쁘다, 그죠? 아이고, 안 돼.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어.
아, 뭐야. 아, 깜짝아. 서버 연결이 끊겼다.
제 그림 보고 놀란 줄.
아니요.
<laughs> 아, 뭐야.
오케이.
어, 이거 뭐지?
아니 근데 이게 왔을 리가 없잖아. 아, 아니야.
아, 차가 어떻게 생겼더라. 아, 차가 어떻게 생겼더라. 어떤데, 어떤데?
어, 어,
이것만 잘 맞추면 돼.
어?
아니, 누가 이거 글을 이렇게 많이 썼습니까? <laughs> 나와. 좋아. 이번에 어때요, 다들?
어, 기대되는 제시어들이
너무 멀어요.
음, 괜찮을 듯?
많아요.
자, 제 제시어.
어?
술자리를 빠져나오는 피글입니다.
어, 들어가는 그림
<laughs>
아!
나왔어.
어?
아,
잠깐만.
어, 민부한테 가면 믿을만하지.
알겠다.
아,
어,
와, 진짜.
와.
너무 잘 그렸다. 열 시야. 열 시인 것도 너무. <laughs>
와.
근데 약간 즐기는 것처럼 나왔잖아.
아, 그런가?
그러니까 웃고 있는데?
<laughs>
어, 잠깐 여기서 신났어.
아, 신난 걸로 냈네.
신나는 걸렸어.
고개를 살짝 돌리고 있었는데.
아, 너무 신나버렸어.
아,
갑자기 일어나서 열 시에
<laughs> 너무.
와, 잘 그렸다.
일어나서 지금.
저 네모는 어떻게 그렸어?
비겁하게.
회식에서 신난 김 부장 아니.
웃소 텍스트 아니고 로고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야, 밤 열 시에 좀 취하셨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아, 빠져나오는 게, 아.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취해버린.
아, 까비, 까비.
자, 이거 진짜 레전드 갑니다.
고태.
아, 망했다.
와, 이거를 어떻게 그려?
아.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 인상! 승기한테 갔구나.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이씨.
아, 인상!
<laughs>
아,
돈으로 바꿨다. 약간 그런
아,
아, 아, 이거,
의미로.
채널을 팔게 됐.
이거 나한테 하는데 너무 어려워.
오!
오,
<laughs> 괜찮아?
어, 잘 그렸다.
너무
오!
어, 약간 가, 유튜브 가격 인상처럼 그럴
잘했는데.
유튜브 느낌 나요?
수도 있어.
아, <laughs> 뺏기면서.
뺏기면서 울어.
아, 약간 파.
어, 유튜브 가격 인상으로 갈 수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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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할,
어, 그러니까
어.
제발.
유튜브가 계속 존재합니다.
안 돼.
유튜브에 십억 명.
아,
아.
그러는 주경 제시어 보겠습니다.
못 잡아고요. 아, 삐에로가 맞았네? 와, 그 삐에로를 잘 그릴걸.
진짜 환상적이라고 보셨죠.
아,
와.
와!
아니 이렇게 할 시간이 돼요? <laughs> 없던데?
<laughs> 진짜 열심히 그렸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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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고탱.
오! 제발.
어?
아
내가 애매하게 그래서 삐에로일까?
약간 루돌프 같은데?
고탱됐어.
아, 왜 고탱이
아니 이게 뭐야?
와.
아, 와, 야 귀엽.
잘 그린다.
어, 아니 어떻게 구도를 이렇게 그려?
와. 저기 쏠라면 제로투 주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로도 되게 좋아해.
지금 야세 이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아.
우와, 맞췄어.
아, 맞춘 게 아니에요.
와우.
피카소 고탱의 훈.
오!
어, 어!
그래 그래. 이거 간다.
어? 잠깐.
미쳤다. 야, 제발 칭찬해줘.
큰일 났.
오!
와, 빠그리가 그렸어?
와, 잘 그렸다.
웬일이야?
이런 그림을 한번 보고 싶었어. 자, 선인장 크리스마스 트리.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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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오,
오, 빼박 선인장.
진짜 죄송해요.
오, 어, 조, 조심해, 조심해. 아, 아, 아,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줄 모르고.
아, 범인이 여기 있었네.
아니, 아니, 오히려 쉬운 걸 줄 모르고.
아, 아! 뭐야?
얘 그림 왜 이래? 진짜. 야, 모래성이야, 모래성.
아.
<laughs> 그러게.
아,
아, 안 돼!
아, 이지다가 이렇게
아,
지, 지존 이지다 누구예요?
만들었네.
도대체.
어이없다.
아이씨.
<laughs>
팬분들이 장난치고 싶어하는.
아, 둘은 같은 동네 삽니다. 아, 너무 비슷해! 이게 너무 주격인데?
아, 아, 안경이 저거 승기구나.
아, 어렵다, 근데. <laughs> 뭐야, 이게.
왠지 이거 고탱이네 문제인 줄 알고.
와, 진짜 잘 그리신다. 오!
오.
어.
천재 같다.
아, 이거 근데 상상을 못했어.
점점 짧아져. 점점 짧아져.
맞, 맞긴 하네요.
어때? 어때? 나 좀 발전하지 않았어?
아, 저 인사, 인사하는 줄
남자로 바뀌어가지고.
아,
알고.
여기서 야타가 나올 것.
그래. <laughs>
어, 어, 진짜.
아. 아,
마지막.
마지막 지존 이지다 거 봅시다.
이지다.
좋아.
나 뭐 했었죠?
어?
<laughs> 아니, 무슨 이런 랜덤한.
전혀 이런 게 아니었는데?
<laughs> 귀엽다.
유튜브, 유튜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느낌 있는데?
방, 오늘은 방귀를 껴보겠습니다.
방귀 뀌는 유튜브.
아, 이거는 이건 뭐라고 하기가 좀 그런데 정말 아까 그, 그 어린이랑 똑같은 어린이인데요?
야, 사람을 이렇게밖에 못 그려.
아, 그래서,
어, 뭐야 이거?
아,
이건 왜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 인상이 됐어?
아, 그니까.
이게 이게 그 그림이네. 왜 여기서 이게 나오냐?
어, 이거는 저
아, 아, 이게 다 쓰여.
대놓고 텍스트를 이렇게.
이게 뭐야?
공부하는 척 유튜브 찍어야 돼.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나쁘다. 안 돼!
아, 이게 다 안 되네.
하나도 못 맞췄어.
아, 진짜 어려운 게임이다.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은 단어로 하는 거 어때요?
네. 그래, 진짜 그냥
어, 좋아.
단어.
명사.
네.
여섯 글자 안 넘기기.
어, 명사.
네.
오케이.
좋아. 그리고 시간을 줄여보자, 그러면.
시간 줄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단어 여섯 글자 진짜 쉽게 갑시다. 시작!
이, 일, 짠!
아, 이거 맞출 수 있겠다.
어, 너무 빨라.
안 하겠습니다. 어, 볼 뻔했어.
어? 어.
어, 야, 이 시간 없어, 다들. 잘 생각해.
아니, 왜 웃어?
너무 어려워. 아이씨.
주경님이 욕해요. 주경님.
내, 내, 내 글씨 주경 어디 갔나? 음, 그러네.
여섯 글자를 안 넘긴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어, 맞네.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망했다.
보여주시죠.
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보겠습니다. 여섯 글자 아래.
이것도 못하면 이 프로그램 폐지될 것 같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봅시다.
빠그히님 문제 주시죠.
기대해봅니다.
아,
왜?
아 그리고 젖 아니에요? 젖? 지 젖이야? 이걸 뭐 어떻게 그려? 어, 여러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저것도 쥐젖이긴 하죠.
<laughs> 나 그래서 잘했다고 생각했어.
그래, 이거
젖이 젖으로 됐어.
원래 스펠이 이거 아니에요?
아, 원래 그거야?
모르겠어요. 뭐죠?
아!
아, 참아, 참아.
아, 젖을 왜 그려? 어, 젖 어딨어?
젖이 어딨어?
천사.
빨간색 점이.
어디?
빨간색 점이?
빨간색 점 없어.
귀 아니야, 귀?
아니 여기 저 제 거 있는데 저? 어? 어, 여기 저희는 없네요?
없는데?
아!
오류다.
어? 그런가 봐.
그거 찍다가 넘어갔나 봐.
자체 심의에 걸렸나? <laughs>
와, 승기가 그래도
까비. 무르지는 뭐야?
물지가 뭐야?
아, 제
아, 단어인데 물음표 지라는 게 어디 꼈어?
약간 감성 달라.
아, 물었어요, 진짜. 되게, 아, 물었죠, 그래서. 모르지.
너무 잘 그렸어.
진짜 아프게 물었어요.
무지.
예. 진짜 아플 것 같죠?
아, 진짜.
아, 진짜.
아깝다.
다음 태훈. 아, 네.
어?
될 것 같은데?
왜, 왜 어와 아가 나, 난 아니에요. 왜? 아! 어! 야! <laughs> 야, 너무 완벽하다, 근데.
너무, 너무 쌌는데? 너무 많이 쌌어.
아, 맞췄다.
오, 와, 와, 대박.
오!
대박.
근데 급동을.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아, 살짝 급해 보이지가 않는.
아, <laughs> 급한 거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름.
아, 네, 반대로 갔어.
근데 어떻게 하다 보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또 몰라.
아!
아, 너무 잘 그리는데 저기에 갔네 또.
아.
가능성 있는 거 아닙니까?
와, 공기.
아.
아, 안 돼.
아, 이 급통에서 변비로.
어, 이것도 하나도 못 맞춘다고? 그건 안 되지. 어? 아, 왜 코알라 선인장?
아니.
아.
다급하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와, 귀엽다 근데.
아, 아, 코알라만 했어.
아.
잘 맞죠?
와.
와.
예.
코알라.
아, 반절짜리네. 에?
어?
코알라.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못 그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회색이라도.
코알라 잘 못 그리겠네.
프레디 피카소.
미련 땡이.
전 진짜 쉽게.
어!
어.
연기?
그래, 이거다. 이건 이건 되겠다.
이건 가능해.
되겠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
교정해본 사람이 아니, 안 돼, 안 해.
교정기.
<laughs> 교정기.
이것도 못하면.
그니까. 어우, 씨.
오, 위험했다.
되게.
크리스마스 선물 같이.
그러니까 시스템 같기도 하고.
그니까. 어, 어, 그,
어, 어, 그래도 어, 제발, 제발, 제발.
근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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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안 돼, 새끼 안 돼.
어!
어, 잠깐만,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와! 와!
크리스마스 미라클입니다, 여러분.
야,
어떻게 딱 마지막에.
아,
아,
진짜 이 정도 쉬워야 된다.
진짜 안오에서 하나 맞춘다.
아, 가까스로 이 게임을 접진 않아도 되겠네요.
어, 어, 프로그램 유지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빠글로.
빠글록.
아, 그럼 안녕. 함께 해줘서 고마워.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밤 되세요.
호호호호.
호호호.